그리고 저는 아직 눈을 못 풀어요. 아직 허접인가 봐. 저는 아직도 암산 잘 안 합니다. 저를 못 믿어요, 일단은. 근데 막 중학생 친구 중에서 중1인데 벌써부터 암산을 막 하고 막 틀려. 건방지잖아. 나도 안 해. <laughs> 암산하지 마세요. 절대 눈으로 풀지 마, 수학은. 이렇게 막 흔적을 남기면서 끊어 읽고 고민해 보시라는 거야. 왜 난 저런 거야, 애들이. <clears throat> 숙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 교재 유형 리뷰, 여기에 그 소단원 문제랑 중단원 문제랑, 그러니까 지난번 숙제를 안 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소단원, 중단원 다 풀어오시면 됩니다. 제가 대단원은 이제 다음 주 중에 아마, 그러니까 대단원은 말 그대로 다 섞여 있어요. 활용까지. 그래서 활용까지 배우고 나서 한번 살펴드릴게요. 자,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여기 반월 아담 제가 지난주 주말에 했던 그거 다들 한번 좀 복습하고 계신가요? 그것도 접선의 방정식이랑 무슨 무슨 정리 뭐 어렵지 않습니다. 사실은 지난 주말 내용이 끝이야. 그거만 할 줄 알면 돼요. 끝입니다. 여러분 이번 주말까지는 시험들이 있어요. 아시죠?
15.
정답지가 없어요. 또 이제 뭐 나왔으니까 잘하지 않았을까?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일단 마지막에 묻는 걸 쭉 써보신 다음에 한번 구경해 보시면 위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림 아래. 자, 한번 이 문제 제가 끝으로 설명드릴게요. 자, 일단 이 위에 보시면 fx라는 함수는요, 이렇게 그래프로 나와 있습니다.
더하기가 제가 할 수도 있어요.
자, 식이 없습니다. 그리고 자, 밑에 gx라는 함수는요, 이렇게 만들어져 있대요. 그럴 수 있죠. 그리고 자, 마지막에 묻는 걸 먼저 보고 올게요. 자, g'2 구하래.
이거
그럼 당연히 일단 뭐 해야 될까? 미분을 좀 해봐야겠죠. 자, 한번 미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종의 곱셈 미분 맞나요? 자, 왼쪽 미분, 오른쪽 그대로. 자, 리듬을 타세요. 더하기 왼쪽 그대로, 오른쪽 미분. 그 다음에 자, x에 뭐 넣으래요? 한번 2까지 넣어봐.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, 누구나 다.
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를 망설여. 그러니까 저는 가끔 이제 상담 같은 거 하면 그걸 좀 물어봐요. 어디가 망설여지는지. 그러니까 그냥 망설여진대요. 자, 최대한 따라가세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즉 이제 이 문제는요, 사실 이걸 묻는 게 아니라 누구를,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저렇게 알아오라는 거예요. 그래프에서. 자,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그래프를 보시면요, 첫 번째 혹시 F2 보이세요? F2가 뭐야? 얼마예요?
4,
함수값이잖아요. 얘는 좀 이지한데 이번 문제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. 요게 그래프에 들어있다는 거야. 자, F'2가 원래 그래프상의 뜻이 뭐예요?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지. 근데 이번 그림에 뭐가 나와 있다? 이게 지금 접선이 나와 있단 말이지. 요 접선의 기울기를 또 그래프를 보고 알아보시라는 거예요. 왜 알 수 있냐면, 자, 우리가 이론상 점 두 개를 알면요, 뭐를 구할 수 있죠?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게 없게.
있어요.
그래서 이 문제는 재밌는 게 접선의 기울기를 그냥 안 줍니다. 이 그래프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보는 거예요. 자, 구해보겠습니다. 기울기 구하는 공식은 여러분들이 아는 평균 배달과 동일합니다. 그래서 여기가 1이다. 까지 해서 요게 재밌는 거예요. 접선의 기울기를 그냥 안 주네. 이것도 그림 안에 있으니까 꺼내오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하시고요. 오늘 좀 힘들겠지만 이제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한번.